안녕하세요, kimyangtulTV 양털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여자 귀신 송! 지들이 서로 예쁘다고 난리네요. 신비아파트 미녀 귀신 선발대회 송 바로 갑니다. Go go! 우리 다같이 신나게 불러봐요. 준비됐나요? 그럼 바로 let's go!
원한의 진의 여인 아들 찾는 향랑각시.
카카, 지네 중엔 내가 제일 예쁘다. 카카.
검은 눈의 손님 black eyed.
김양털 아저씨, 솔직히 내가 제일 예쁘지 않아요? 아니야, 언니보다 내가 더 예뻐. 어쭈, 혼나볼래?
가은이를 지킬 거야. 모발 모발 흑진귀.
내 머릿결을 봐. 내가 제일 예쁘다고.
아니 근데 어디서 안 좋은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아니, 무슨 냄새!
깜찍하고 귀여운 도깨비 금비.
오빠야, 내가 좀 귀엽다.
아, 음, 너는 도깨비잖아. 나는 사람이 좋은데.
우리 애기 웃어야지. 사일런스 해피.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음, 백설공주요.
입을 찢어버릴 거야.
영감 영감 사랑해 할머니 보자기.
아이고 영감, 내가 제일 예쁘지.
응, 나는 요즘 펜트하우스의 석경이가 예쁘더라.
영감탱이가 밥은 없을 줄 알아.
눈을 보면 돌이 되는 뱀뱀뱀 메두사.
내가 제일 잘 나가.
네, 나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고양이를 지킬 거야. 홍콩 할매 구묘귀.
고양이 소리를 내봐. 냥냥냥. 할아버지 포자기 나는 어때요?
응, 홍콩 할매 안녕. 나는 요즘 펜트하우스의 석경이가 예쁘더라고. <laughs>
자!
자, 신비아파트 최고 미녀 귀신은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laughs> 자, 가라. 도와줘. 너의 힘이 필요해. 구독해라, kimyangtulTV. <laughs> 과연 누가 일 등을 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신비아파트 게임 고스트헌터에 업데이트된 G 승강기, G 술래기, G 돌입기 신청받고 있습니다. 댓글 주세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해라.